오늘은 음, 진심직설 중에 이제 참마음의 묘한 작용, 참마음의 묘한 본체, 진심묘용, 진심묘체거든. 묘할 묘자를 쓰는 것은 있기는 있는데 현상적으로는 안 보인다 이거지. 그래서 묘할 묘자를 쓰는 거야. 우리가 보통 묘할 묘자를 쓰든 바를 정자를 쓰든 아니면 큰 대자를 쓰든 다 의미는 같아요. 크다는 것도 이렇게 보통 마하 할 때 상대적인 크다는 얘기가 아니거든. 절대적으로. 절대적인 크다는 것은 모습이 없어야 되겠지. 모습이 있으면 항상 상대성을 넘어갈 수 없으니까. 그래서 묘자를 쓰고 마하, 큰 대자를 쓰고 <clears throat> 그런 얘기를 이제 말이니까 그 뜻을 알고 가면은 아, 뭔 소린지 알겠다. 말에 속지 말고 묘할 묘자를 쓰면 이게 도대체 뭔가 무슨 왜 묘할 묘자를 썼나? 묘, 묘체, 그죠? 진심 묘체, 참마음의 묘용, 묘용, 묘한 작용. 이런 부분은 이제 용어에 속지 말고 <clears throat> 앞에서는 참마음의 묘한 본체, 지금은 이제 참마음의 묘한 작용. 참마음은 자기 본래 자기입니다. 자기의 본래 면목. 나는 누구인가 할 때 다 자기 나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전부 얘기가 자기 얘기예요. 자기를 떠나서 딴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뭐냐? 부처다 이 소리야. 부처, 부처님. 여러분이 부처님, 부처님 하는데 뭐 제사도 있어 다 저게 묘한 본체를 가지고 묘한 작용으로 이렇게 부르거든. 모습은 없, 없어서 아니 없는데 대놓고 뭐하나 이렇게 할 건데 없지만 분명히 있지. 모습은 없는데 분명히 있지 않아?
그래서 이제 우리 선원에서는 여기 국화꽃으로 이렇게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그 업식들, 중생들, 이게 중생들이 그렇게 많잖아. 지금 몸과 마음 속에 육도 구류가 다 있죠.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수라, 천상이 자기 몸과 마음을 의지해서 같이 살고 있거든. 그걸 하나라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나 한, 내가 하나라고 할 수, 할 수, 할 수 없는 거지. 그렇게 묘한, 그래서 묘용이라는 게 묘한 작용이 그렇게 헤아릴 수 없는, 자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남의 얘기가 아니라. 그래서 위패는 저렇게 하나로 써놨지만, <clears throat> 뭐 증조부, 증조부, 전부조모, 조부, 조모, 부모, 그 다음에 조금 그 조상들, 전부 써놨는데, 저게 한, 하나가 아니니까 셀 수가 없잖아. 뜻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저 국화 꽃잎 꽃잎 하나가 전부 하나의 위패라. 그렇게 법을 세워놓은 거야. <clears throat> 진리가 그, <clears throat> 그와 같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도 한마음의 묘한, 참마음의 묘한 본작용, 묘용 나왔잖아. 본체는 뭐라고 그랬어요? 앞에서 텅 비어 고요하고 밝고 밝게 빛나더라. 그게 참마음의 묘한 본체짜리거든. 여러분도 가지고 있죠, 다. 텅 비어 고요한 가운데 밝고 밝게 빛나는 자기 불성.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참마음이라겠죠. 진심, 참마음. 그래서 이제 보조스님께서는 이제 이거를 참마음의 묘한 본체, 참마음의 묘한 작용, 이렇게 논아서 얘기를 해드렸거든요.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요거 저기 복사해 놨던데 왜 하나도 안 논아주나? 복사해서 뭐, 복사반에서 뭐, 뭐 할 거야? 논아줘야지. 읽든지 말든지는 본인이 알아서 할 문제고. 논아는 줘야 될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보조, 보조국사 진울이 이렇게, 이렇게 쓴 진심직설이란 참마음을 직설, 곧장 얘기하겠다. 이 소리가 고들직자, 곧장, 음, 설, 설하겠다. 이런 말씀이거든. 누구냐? 자기야, 자기. 딴 게 아니라 자기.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얘기예요. 그걸 확연히 이렇게 여러분이 알게 되면 혼란이 없고 현계에 휘둘리질 않고, 이거 하나만 제대로 여러분이 파악해도 뭐 세상을 그냥 이렇게 보는 눈이 저절로 생기지 뭐. 그걸 진짜 그걸 참고 안 하고 믿지 않고 첫째 받아들이지 않고 신이죠. 그 다음에 믿지 않고 깨닫지 못해서 이걸 모를 뿐이지. 근데 그걸 삥 돌려서 그냥 얘기한 게 내가 직접 구체적으로 곧장 얘기하겠다. 진심. 그래서 직설이거든. 직, 곧장, 고들직자, 설하겠다. 군더더기 붙이지 않겠다. 이런 얘기거든. 처음에는 참마음의 묘화, 참마음에 어떻게 믿어가지? 진심, 정신, 참 바른 믿음은 무엇이냐? 참마음을 바른 믿음. 그 다음에 참마음의 다른 이름, 참마음의 이름이 많은데 그게 어떠냐? 그 다음에 참마음의 묘한 본체, 진심 묘체. 그리고 또 여기서는 참마음의 묘한 작용. 이렇게 체계적으로 얼마나 잘 써놨냐 이거야. 여러분한테 딱 맞게. 한마디로 그냥 내지르는 게 아니라 어. 무엇이 부처인가? 뜰 앞에 잣나무다. 열어놔도 이것도 사실은 굉장히 친절하거든. 친절한 말이야. 근데 친절한데 어렵죠. 부처를 물었는데 뭘, 뭐, 똥간에 그냥 마른 똥막대기라 하고, 어? 간식을. 그게 별로 친, 친절하지 않은 것 같은데 너무나 친절하게 얘기해 주신 말씀이야. 그러니까 또다시 이제 우리 보조 스님께서는 또 아주 자비가 넘치셔서 이렇게 자세하게 또 풀어서 낱낱이 설명을 해주시는 거야. 납득시키려고.
좀 제대로 좀 믿어, 믿어 들어가라고 그 소리죠. 믿어 들어가야 체험할 거 아니에요. 믿지 않으면 체험에 들어갈 도리가 없습니다. 체험할 수가 없거든. 체험적으로 그냥 확연히 깨달아서 알, 알기가 어렵지 않아. 이게 열두 시까지 해야 되니까 이제 그만 잔소리하고 빨리 넘어가야 되겠다. 진도 나가야지. <clears throat> 참마음의 묘한 본체는 음? 원래, 본래 움직이지 않아 편안하고, 이것은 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앞에서 규봉스님은 참마음의 묘한 본체는 텅 비어 고요하고 고요한 가운데 밝고 밝게 빛나더라. 이게 참마음의 묘한 본체를 얘기한 거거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제 보조스님은 참마음의 묘한 본체는 본래 움직이지 않아. 부동. 본, 본자 부동이다. 이게 부동. 움직이지 않는다. 부동. 움직이지 않아서 않고 편안하고 고요하며, 안, 편안한 안자에다가 고요할 정자. 고요하다 이게야. 진실하고 항상한데, 이게 진실하다 이거야. 허망하지 않고 진실하다는 것은 항상 해야 진실한 거지. 있었다 없었다 하면 이게 허망한 거지. 근데 항상 하기 때문에 진실하거든. 그게 항상하고 진실하고 항상한데, 마치 이 허공이 항상 하잖아. 허공이 태어난 적이 있나? 허공이 없어진 적이 있나? 태어난 적이 없기 때문에 없어지질 않아. 이거는. 여러분의 참마음의 본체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야. 본래 태어난 적이 없고 본래 멸할 것이 없어. 이게 생사가 없다는 거야. 본무생사다. 오늘 제사 지내는데 그게 끝없이 그 얘기해야 본무생사 얘기할 거예요. 그, 시, 그, 저 시달림, 그 시식에서 그냥 맨날 그 법문이야. 야, 본래 생사가 없는 거야. 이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 맨날. 근데 이제 영가들은 이렇게 식으로 있을 때는 아주 그대로 받아들이거든. 그대로. 분별이 없어. 그대로 받아들이지. 그러니까 그 부분은 빨리 넘어가는데 그 부분만 넘어가는 거야. 또, 또 걸리면 또 걸려. 여러분 똑같지 뭐. <clears throat> 그래도 계속 법문을 해주는 거지. 결정적으로 걸려있는 부분을 이렇게 넘겨주는 거지. 그게 천도제고 그런 거예요. 그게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법문에 있는 거예요. 법문.
그래서 이제 항상 앉아 본래 움직이지 않아 부동하여 편안하고, 편안하지. 애쓰지 않아. 용쓰지 않는다 이거야. 그냥, 그냥 편안하고, 그 다음에 고요해. 그리고 뭐냐, 진실해. 삿대, 헛되지 않는다 이거야. 그게 항상 하지. 항상 한데, 진실하고 항상한 본체에서, 이 본체에서 작용이 나가는 거야. 묘용이 나타나지. 묘한 작용이 거기서 나오거든. 나타나서 흐름을 따라 묘함을 얻는데, 흐름을 따른다는 것은 <clears throat> 경계에 따라서 이 소리야. 왜 흐름을 따르냐면 배가 파도가 높이 올라가면 배도 높이 올라가고, 파도가 내려가면 배도 내려가고, 이게 흐름을 따르는 거야. 여러분이 자식을 만나면 부모 노릇하고, 부모를 만나면 자식 노릇하고, 이게 흐름을 따르는 거야. 이게 바로 뭔지 알겠죠? 그게 흐름. 그래서 묘한 작용이 나타나서 흐름을 따라 묘함을 얻는데, 얻는 데에는 방해롭지 않는 것이다. 이랬거든. <clears throat> 능수능란하다 이 소리야. 거기에 걸림없다. 이게 참마음의 묘한 본체가 바탕이 돼야 묘한 작용이 나오지, 이 본체를 알지 못하면 묘용이 아니죠. 그걸 보고 본체가 없이 작용만 나가는 걸 가지고 뭐라냐면 망상이라고 그래. 그걸 보고 망념, 삿된, 사념, 삿된 생각이다. 정념이 아니라 사념이다 이렇게 하거든요. 본체를 알고 작용하면 이것은 망념이 아니고 진, 참다운 묘용, 이게 묘용이라고 그래. 그때는. 한 끗 차이죠. 자기가 참으로 자성을 믿고 작용하면 낱낱이 다 옳아. 다, 다 진실해. 그걸 모르고 작용하면 아무리 잘해도 그거는 삿되게, 삿된 거야. 바르질 못해. 유위법과 무위법으로 이제 그게 갈라지거든. 그걸 보고. 그래서 밑에다가 이제 내가 해, 해설을 붙이기를 참마음의 묘한 본체, 묘한 작용이 나타나서 흐름을 따라 묘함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묘할 묘자는 현상세계에 있으면서도 이름과 모양을 떠나 있기 때문에 참마음의 당체입니다. 당체. 당체라는 것은 뭐냐? 진리의 모습. 진짜 모습이다 이 소리지. 이것을 체험하면 견성체험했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견성체험이 나오거든.
또 기실론에 이 법, 성인의 법문이죠. 이 법을 듣고 겁내는 생각을 내지 않으면, 겁내지 않으면 이 사람은 결정코 부처의 종자를 이어받아 반드시 모든 부처의 수기를 받을 것이다 고 하였다. <clears throat> 성인의 법문을 듣고 겁내지 않기가 어렵죠. 예를 들어서 죽어가지고 앞에서 막 불기둥이 일어나는데 그게 가야, 가야 될 저쪽을 길을 가야 되거든. 그걸 건너서 불바퀴를 건너야 되거든요. 무섭죠. 근데 성인의 법문에 의지하면 그게 실체가 아니거든. 자기가 죽었다고 생각 안 하니까 또 죽을까 봐 못 가는 거지. 마음은 체가 없기 때문에 어 그냥 눈 찔끔 갖고 그냥 가는 거야. 그러면 그 세계가 또 새로운 세계가 열려. 죽어야, 죽어야 나를 보리라 하는 말이지, 그 소리야. 내가 죽어야 진짜를 보게 돼. 죽어서도 죽은 줄을 모르니까 그냥 진짜를 못 보고 그냥 거기를 피해 가니까 더, 그보다 하천 세계로 떨어지고 자기가 갈 길을 못 가니까 항상 그보다 그것을 못 받아들이고 겁내서 그냥 겁약심을 내고 그냥 주저주저 하니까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지면 그 세계로 또 가고, 그럼 그 세계도 못 들어가면 또 그 그 다음 더 다른 하천 세계로 또 점점 점점 이 세계가 계속 점점 차원대로 그냥 갈라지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법문을 참으로 믿고 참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이게. 지금 현실에서 그래야 그때도 죽어서도 그렇게 되거든. 현실에서 안 되는데 거기서 될까? 안 되는 거지. 현실에서 끝없이 분별하면서 뛰어넘을 수 있겠느냐 이거지. 생사를. 생사라는 게 현실입니다. 지금 일어나는 모든 분별, 그걸 놓을 수 놔야 돼. 우리가 제사 지내는 것이 맨날 그 법문 내, 온통 법문이에요. 그게 알고 보면은 다 법문입니다. 그러면 이, 여기서도 이제 하였고, 이 법을 바르게 생각하면, 정념, 바르게 생각하면 공덕이 무량하다 하였습니다. 이 말은 성인의 법문을 바르게 믿어 들어가면 겁내는 생각을 내지 않으며, 참으로 생사가 없다는 것을 확연히 법무생사거든. 이거를 믿어 들어가야 돼.
견성하는 것은 뭐냐? 생사가 없다는 것을 확연히 이렇게 손바닥에서 보듯이 이렇게 확인한 때거든요. 그게. 아, 본래 생사가 없, 없, 본래 없, 없구나. 이걸 확연히 알아지는 거지. 그걸 보고 이제 견성 체험했다고 그래. 생사가 없다는 것을 확연히 아는 거야. 그래도 또 다시 업식이 남아있으니까 항상 보면은 또 현실에 부딪히면 또 생사에 빠지잖아. 그렇게 계속 닦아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야, 공부가. 한번 견성 체험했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야. 계속 다가오거든, 생사가. 그때마다 잘 넘어가야 되거든. 그래서 금강경의 맨 마지막 사구게가 그러잖아요. 응? 그거를 이게 <clears throat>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 아, 그게 아니라 뭐 일체 유위법 여몽 화암포령 여로 여겨전 응장여시관. 일체 유위법은 여러분이 체험해서 깨달았다 하더라도, 이 소리야. 체험해서 깨달았다 하더라도 불취어상의 뭐 불취어상의 뭐지 그게? 불취어상의 응? 여여부동. <laughs> 맞아, 저기 똑똑한 사람이 있네. 불취어상의 여여부동이라는 저기 저 구절이 그 금강경에 있는데, 불취어상 모든 상에 취하지 않으면 여여하여 부동이다. 그 자리가 본체 자리거든. 본체와 작용 두 가지를 얘기한 거야. 근데 거기서 그래놓고 아이고 왜 그러냐 하면 해놓고는 다시 일체 유위법은 여몽화암포령이고 여로 여겨지고 응장여시관하라. 꿈과 같고 헛개비와 같고 뭐, 어, 뭐 번개불과 같고 뭐 이렇게 이렇게 낱낱이 그게 실체가 아니라는 것을 관해라. 견성 체험했다 하더라도 다시 또 닦아나가라는 소리야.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견성을 여기서 뭐 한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낱낱이 다시 닦아야 돼. 계속 닦아나가야 돼. 그래야 자기 것이 돼, 전부 다. 진실로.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성인의, 이 말은 성인의 법문을 바르게 받아 믿어 받아 들어가면 겁내는 생각을 내지 않으며, 그렇게 겁내는 생각이 내지 않겠지. 이 법문으로 정념에 머물면, 정념이라는 것은 마음이 전부 쉬어진 자리라고 했습니다. 머물면 스스로 깨달아 참다운 이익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무위의 세계, 진리의 세계에 들어가려면 바른 믿음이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임절하게 지금 불법을 배우는 사람들은 참다운 바른, 바른 견해를 구하지 않으면 안 된다. 만약 참다운 바른 견해를 얻게 되면 생사에 물들지 않고 과거 몸에 자유로워 수승함을 구하고자 하지 않아도 스스로 수승함에 이른다 하였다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수승함이란 돈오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바른 믿음이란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법문에 그러므로 조사의 게송에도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 마음이 온갖 경계를 따라 움직이니 움직이는 곳에서 진실로 능히 그윽하다. 흐름을, 흐름에 따라 성품을 자각해 알면 기쁨도 근심도 또한 없네 하였다. 참마음의 묘한 본체를 알아 믿어 들어가면 마음이 온갖 경계를 따라 움직이는 그곳에서 진실로 능히 그윽하다 했는데, 일체 경계, 번뇌, 망상이 그대로 보리에 반야다기야. 반야지혜가 된다는 말이거든. 그러므로 찰나찰나 다가오는 생사의 흐름에 따라 성품을 자각해 알면, 경계가 있어야 이게 자각하는 마음이 생기거든. 자각해 알면 그래서 번뇌가 그대로 보리가 되는 거야. 지혜. 번뇌가, 번뇌를 없애고 지혜가 되는 게 아니라 번뇌가 그대로 보리가 되는 거야. 음? 번뇌 즉 보리 이런 말 있죠. 즉 연기법, 불이법으로 자각해 알면 깨달아서 기쁨도 근심도 없게 된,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기쁨도 근심도 없어야 다 거기서 깨달은 거거든. 자각해 깨닫는 자리가 거기서 나와. 지혜가. 지혜가 뭐, 지혜라는 불꽃이 더러운 것 깨끗한 것을 뭐 가려서 태우나? 깨끗한 것이 오든 더러운 것이든 그냥 무조건 다 태우잖아. 지혜는. 불은. 그러니까 기쁨도 근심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 소리가 그 말씀이야. 딱 열두 시 오십팔 분이, 열한 시 오십팔 분이니까 이 분 남았지만 끝내겠습니다. <laughs>